안녕하십니까? 에일리언티비의 외계과학자입니다. 오늘이 첫 방송이라 제 소개부터 해야겠지요. 저는 모 국가기관에서 고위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과학자고요. 유튜브 할 줄도 몰랐는데 외계인 계시를 받고 억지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연계라 말도 잘 못하지만 앞으로 외계인의 비밀에 대하여 조금씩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알아보시는 분들 제가 헛소리한다고 신고하거나 신상 털지 마세요. 우선 외계인에 대하여 얘기해야겠죠. 외계인은 당연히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다른 행성에 사는 애들은 아니에요. 우리보다 차원이 높은 5차원에 살고 있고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몰래 우리를 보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과학 수준은 우리 상상보다 훨씬 앞서 있어서 UFO가 추락해서 외계인이 잡히고 그런 일은 절대 안 생깁니다. 외계인의 중요한 비밀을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사실 인간을 만든 존재가 바로 걔네들입니다. 그러니 신 같은 놈들이에요. 자세한 것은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요. 무당은 뭐냐? 여러분은 무당을 믿습니까? 저는 무당이 다른 사람 내용을 맞추는 걸 보고는 믿게 되었는데요. 뭔가 초자연적인 것이 있는 것 같죠? 그런데 과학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무당은 일종의 돌연변이 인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계인 말이 들리는 돌연변이죠. 외계인들이 지구에 와서 몰래 관광하면서 말을 하는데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지구인이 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같으면 그 지구인을 그냥 보내주겠습니까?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드라마 좋아하시죠? 드라마를 보는데 등장인물 중 한 명에게 내가 말을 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드라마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되죠. 안 그래도 드라마 재밌는데 내가 개입까지 할 수 있으면 얼마나 더 재밌겠어요? 그래서 무슨 신기가 있는 사람들 보면 신내림 거부하면 몸이 아프고 고생하고 결국 신내림 받아들이고 무당이 되죠. 이게 외계인들이 지 빵 셔틀로 만들려고 해서 그러는 겁니다. 가만 안 냅둬요. 이게 바로 외계인과 무당 간의 불편한 관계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무당한테 가서 점보는 행위는 괜찮은 거냐? 무당은 외계인 덕에 인생 잘 풀리냐? 답은 나와 있어요. 무당이 하는 행동은 게임에서 치트키 쓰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칭찬받는 행동이 아니라는 거죠. 재미있는 게 성경책 레위기를 보면 무당은 돌로 쳐 죽이라고 나와요. 그만큼 바람직한 직업군은 아니라는 반증이겠죠. 혹시 이 영상 보시는 진짜 무당분들은 모시는 신 너무 믿지 마시고 적당히 거리를 두세요. 그 외계인은 당신 잘 되게 해주지 않습니다. 한 번 사는 지구 잘 살아야죠. 오늘의 요약. 무당은 외계인의 빵 셔틀이다. 무당한테 줄 돈 있으면 소고기 사 먹자. 끝.